특허청은 어린이들이 발명과 지식재산권을 보다 쉽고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뽀로로를 이용한 애니메이션을 제작해 배포합니다. 뽀로로 애니메이션은 지난 2010년부터 특허청과 세계지식재산기구, 주식회사 오콘이 합작해 만든 교육 자료입니다. 한국무역협회는 16일 무역업계를 대상으로 위안화 무역결제 확대에 따른 대응 방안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중국은 지난 2009년 7월 위안화 무역결제를 시범 실시한 이후 결제 비중을 높여왔고, 올해 7월 전면적으로 위안화 무역결제 자유화 조치를 취한 바 있습니다. 코트라는 지난 15일 인도네시아 수라바야에 115번째 해외 무역관을 개설했습니다. 수라바야는 인도네시아 제2의 도시로 수도 자카르타와 함께 인도네시아 경제를 이끌고 있는 중요 거점입니다. 대한상공회의소는 지난 15일 세계 한상대회 환영 만찬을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11회째를 맞는 세계 한상대회는 재외동포 경제인과 국내 기업인이 한자리에 모이는 비즈니스 축제로 16일부터 사흘간 코엑스에서 열리게 됩니다.